키덜티비는 키덜트 전문 쇼핑 플랫폼 띵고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키덜티비 하토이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캐릭터들 중에 우디 버즈보다도 더 인기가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알린 제품 리뷰입니다. 앞에 보이는 제품들은 각각 다른 제품들이 아니라 세 개의 한 세트로 구성이 된 씽크웨이 그리고 타카라토미의 알린 제품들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알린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는 있지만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로 구성된 제품은 씽크웨이와 타카라토미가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타카라토미 제품들은 국내에 재출시가 되어서 일반적인 마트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씽크웨이 제품들도 활발하게 해외 직구를 통해 국내에서 판매를 하는 판매자분들이 많이 계셔서 조금 비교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쓰리 인 원 제품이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카라토미 제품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국내에 재출시가 되었는데요. 일반적인 마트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칠만 오천 원의 가격으로 세 개 제품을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씽크웨이 제품 같은 경우는 검색을 해보았을 때 약 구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하면 한 팔만 오천 원 정도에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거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는 가격 정보에 대해서 댓글을 통해서 조금 많은 분들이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드리는 가격 정보는 일반적으로 쉽게 국내 쇼핑몰들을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가격 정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직구를 통하시면은 당연히 이거보다 훨씬 더 싸게 구매를 하시거나 해외 현지에서 구매를 한다면 말씀드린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실 텐데, 물론 그런 과정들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띵고라든지 네이버 등에서 검색을 통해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을 제가 전달해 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씽크웨이 제품과 타카라토미 제품의 차이는 무엇이 있고 어떠한 공통점들을 가지고 있는지 보다 상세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에 보이는 제품이 씽크웨이의 제품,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제품이 타카라토미의 제품인데요. 우선 씽크웨이에서 출시한 제품은 시그니처 컬렉션 라인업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때문에 제품 내에 보면 이렇게 다른 시그니처 컬렉션 제품들과 동일하게 보증서가 함께 포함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두 개 제품이 자세히 보지 않으면 외관상으로 큰 차이점이 없기 때문에 거의 동일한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자세가 비슷한 두 가지 제품으로 보았을 때 씽크웨이 제품은 약간 형광에 가까운 색을 띠고 있고, 타카라토미 제품은 연두색에 가까운 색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사실 관절 구동이 되지 않는다든지 표정이나 생김새 그리고 옷의 모양까지도 거의 동일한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타카라토미 제품과 씽크웨이 제품은 재질적으로 가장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카라토미 제품은 플라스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반면에 씽크웨이 제품은 영화 속 모습과 동일하게 푹신푹신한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영화 속의 알린과 재질적으로 가장 흡사하다라는 점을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두 개 브랜드의 가장 큰 차이점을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손을 내리고 있는 알린들인데요. 씽크웨이 제품은 방금 보여드린 알린과 동일하게 별다른 구동 기믹이 없고 고무로 되어 있는데요. 타카라토미 제품 같은 경우는 세 개 제품 중 딱 이 제품에만 특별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이 알린은 팔 구동을 해줄 수 있는 구동 기믹이 들어가 있다는 점과 함께 뒤쪽에 보시면 on off 스위치가 있는데요. 이 스위치를 on으로 켜주시게 되면 알린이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먼저 주의를 하셔야 할 점이, 제가 구매할 당시에 타카라토미 알린 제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었는데요. 일본어를 하는 일본어 버전의 알린과 영어를 하는 영문 버전의 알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중에 판매 중인 재출시된 타카라토미 알린 제품들은 일본어와 영어 두 가지를 모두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뒤쪽에 on off 스위치를 통해서 일본어 버전, 영어 버전을 구분 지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일본 현지에서 구매를 하였던 일본어 제품이기 때문에 오로지 일본어만 할 수 있는데요. 우선 뒤쪽에 on off 스위치를 on으로 놔주시면 알린이 켜지게 됩니다. 그러면 알린은 소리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こんにちは, こんばんは, 반가워. 네, 이렇게 일본어를 하는 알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디! 이러한 소리가 나는 기믹은 타카라토미 제품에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씽크웨이 제품은 세 개 제품 모두가 소리 나는 기능 그리고 움직이는 기믹이 없는 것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품을 개봉해서 작동을 해보지 않는 한은 외형만 보았을 때는 정말 거의 차이점을 느낄 수 없을 만큼 크기도 비슷하고 외형도 완전히 동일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말을 하는 알린을 원하신다면 꼭 타카라토미 제품의 패키지를 확인해서 구매를 해주셔야 할 것 같고요. 영화 속과 동일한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씽크웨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세 개의 구멍이 뚫린 씽크웨이 버전의 패키지를 확인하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타카라토미에서 출시한 세 개 한 세트 알린 제품과 싱크웨이에서 출시한 시그니처 버전의 세 개 한 세트 알린 제품 비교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알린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워낙 인기도 많고 또한 타카라토미 제품은 재발매도 되었고 이렇게 세 개가 하나로 묶여있는 제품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꼭 한번 비교 리뷰를 찍어서 구매에 도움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여 이번에야 비로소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는데요. 제 영상이 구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제품 그리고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感謝永遠に。わわおー。